푸켓 썬데이 마켓과 로빈슨 백화점, 그리고 맛집들이 즐비한 딸랏 야이. 오늘은 태국 전통 음식에 지쳤을지도 모르는 사람들을 위해 조금 색다른 곳을 방문해봤는데요. 로빈슨몰 뒤쪽 맥도날드로 나와 오 분쯤 걸으면 나오는 작지만 독특한 식당, 온리 치즈입니다.
제가 너무 많이 부었어요. 예. 어제 라면 먹고 자가지고. <laughs> 자, 오늘은 어디 왔냐면 보시면 알겠지만 아, 온리 치즈라는 곳에 왔습니다. 뭐 솔직히 태국 전통 음식은 아닌데 딱 듣기만 해도 먹고 싶은 치즈집. 뭐가 나올지 되게 궁금해요. 그래서 오늘 알람이랑 저랑 치즈 먹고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보세요.
<laughs> 아, 오토바이 소리 너무 큰데?
어쩔 수 없어.
네. 매장은 메인 컨셉이 치즈이니만큼 치즈에 푹 담궈 놓은 듯한 장식으로 가득했는데요. 그런데 매장 곳곳에 뷔페라는 문구들이 적혀있네요. 알고 보니 치즈 음식만 팔지는 않고 각종 구이와 샤브샤브를 무제한으로 먹는 뷔페도 함께하고 있었습니다.
자, 요거는 이백구십구 밧, 삼백 밧이면 지금 환율로 만 이천 원.
만 이천 원.
뒤로 넘기면 이제 오백 밧, 사구구, 이만 원.
네. 네.
틀린 점이 있다면 돼지 종류가 많아졌어. <laughs> 비프도 많아졌어.
하지만 우리는 가게 이름처럼 오직 치즈, 치즈 요리를 먹으러 왔기 때문에 치즈 요리를 시키기로 했습니다. 이런 걸 하나 시킬까요?
차라리 세트 하나 시키자.
네. 한국말이지. 아, 감, 감사합니다.
<laughs>
참. 아니엉, 싸, 아니엉, 아니엉, 싸. 아, 안녕하세요구나.
음.
안녕하세요.
안녕.
이게 코리아 안녕하세요라고 적혀 있습니다.
여. 나는 이제 이따가 나올 음식이 어떤 음식이 나올지 되게 궁금해.
음.
그리고 시간도 오래 걸리고, 그다음에 사진으로 봤을 때는 막 여러 가지가 있었거든.
네.
홍합도 있고 막 있었거든.
기대가 돼.
치즈 요리들의 가격대는 일 인 단품이 백 바트 후반대, 사, 오인용이라는 세트는 오백구십구 바트였습니다. 가격이 조금 높은 편이지만 태국의 유제품들도 워낙 가격이 높아서 수긍이 되는 가격이긴 하네요. 세팅하는데 오래 걸리는지 주문할 때 종업원이 말한 것처럼 요리는 이십 분 만에 나왔습니다.
뭐가 되게 태국스러워, 태국스러워. 삼 분에서 오 분 정도. 삼 분에서 오 분.
와, 씨.
일단 뭐 이렇게 많이 나올 줄 몰랐어, 나는. 난 이렇게 조금, 나 이렇게 그냥 해서 나올 줄 알았거든.
완전 꽉 차 있는데?
일단 플레이트가 이거 들어갔어.
네.
플레이트 들어가고, 어, 셀프로 내가 꽂았어, 지금. 이거. 꽂았어.
<laughs>
이거 태국, 딱 태국 스타일이야. 나 좋아, 좋아. 느낌 좋아.
오징어도 막 실하게 들어가 있네.
음.
뭐 일단 비주얼은 합격이네요.
어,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나아.
<laughs>
난 진짜 요만큼 나올 줄 알았거든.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나아.
아, 정말 플레이팅부터 예술이죠. 지금 지났는데 한번 개봉을.
불 좀 줄이고.
아,
어, 맛있네.
와. 네. 네.
야, 튄다.
불을 좀.
줄였는데. 야, 이거 오늘 치킨이야, 치킨이거든, 메인.
네.
근데 요게 치킨이냐, 돼지냐, 소고기, 그 차이인 것 같아.
음.
근데 가격은 조금 차이. 치즈 누룽지 된 거. <laughs> 이거 맛있겠지? 요거랑 닭 한번 먹어. 음.
잠깐만. 이 양념 자체가 엄청 세.
네.
데리야끼인데 이게 이거를 조금 더 융화해서 먹어야 될 것 같은 느낌으로.
음.
내가 뭉쳐져 있는 걸 먹어서 너무 좀 안 돼.
아, 이 꾸덕꾸덕한 걸 또.
어, 이게 지금
미쳤다, 진짜.
처음부터
젓가락 거꾸로 눌렀네.
음, 음, 음. 좀 맛있다.
음.
홍합은 이거, 이 홍합은 장담하는데 백 퍼센트 뉴질랜드산 홍합.
아, 이 뉴질랜드산이 뭐 특별한 게 있나요?
내가 사던 거보다. 어, 홍합이 크고 일단 제일 맛있어. 고소한 맛이 제일 맛있어.
아, 그래요?
제일 유명하죠.
가격이 비싼가요?
어, 제일 비싸. 엄청 크잖아.
음. <laughs> 데리야끼 소스와 후추향이 제법 강한 편인데요. 계란이 소스의 강한 맛을 부드럽게 잡아주는 느낌이었습니다. 그리고 크고 좋은 해산물들을 사용해서 기분 좋게 먹을 수 있었죠.
나는 약간 입맛이 초딩 입맛이라 이런 맛 되게 좋아하거든.
아,
아, 홍합 맛. 아, 이 계란이 신의 한 수네.
네.
계란이 없었으면 조금 흉했을 것 같아. 여기다가 소스, 그 양념치킨 소스.
음,
약간 매콤하게 이렇게 음.
음.
안 맞아, 안 맞아.
안 맞아요.
안 맞아.
<laughs> 홍합이 진짜 좋아요. 이 혀로. 아, 이 치즈에 막 이게, 아, 아, 이거 소주랑 먹으면
<laughs> 소스.
사, 오인분이라 그랬는데 한 삼 인분 정도 되는 것 같아요.
솔직히 우리들이 먹으면 이 인분이지.
아, 그쵸. 그리고 대하 사이즈잖아요.
음, 야. 꽤 큰 새우야.
어. 그 새우가, 대하 사이즈 새우가 통으로 일곱 마리. 아, 이건 남자 둘이서 소주 다섯 병
A few moments later. 아, 잘 먹었어. 아, 맛있네. 이 정도면 괜찮은 거야, 진짜.
음.
먹을만한 거야. 맛있어.
진짜 가요. <laughs> 야, 오늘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온리 치즈란 곳 정말 치즈 베이스로 해서 밑에 치즈를 쫙 깔고 그 위에 이제 신선한 식자재들이 많이 놓여 있거든요. 양념은 우리가 먹었던 건 데리야끼 소스가 좀 많이 강했습니다. 근데 어, 식재료나 닭이나 이런 것들은 굉장히 신선하고 맛이 있었고요. 좀 아쉬웠던 부분은 조금만 덜 달았으면, 또는 어, 청양고추가 위에 딱 뿌려져 있었으면 약간 그 정도가 아쉽고, 또 우리가 먹었던 이 플레이트 같은 경우는 약간 한국에서 온 느낌이 많이 났어요.
네.
그러니까 한국에서 어떤 걸 보고 만들었다는 그런 느낌이 좀 들어서 약간은 한국 음식 같은 느낌도 들었던 게 저는 좋았습니다. 그리고 지금 어, 치즈를 많이 먹을 수 있는 곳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. 저도 여기 오래 살았지만 치즈를 그렇게 한 뭉탱이 주는 곳은 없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 만족은 아, 저는 맛있게 잘 먹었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오늘 온리 치즈는 여기까지.